사랑키로 장난을 친 나의 니가 시작한 거잖아. 너가 갑자기 나 그냥 가만히 서 있는데 낭수님 제 옷 입어보세요 이러더니 너랑 나랑 막 비교질 해가면서 그렇게나 우위를 점하고 싶었냐? 158 상대로? 158cm 상대로 그렇게나 우위를 점하고 싶었냐? 나 그냥 가만히 있는데 낭수님 제 옷 한번 입어보세요 이러더니 생각보다 별로 안 남네. 그걸 갑자기 왜 계량, 왜 그걸 왜 측정하시는데요? 에? 그걸 왜 측정하시는데요? 계열밖에. 일본 가서도 낭순랜드라 그러고, 일본 가가지고 갑자기 날 내려다보더니.
아니, 우고님 자기가 시작하고 자기는 속 빠지려고 그러시네.
아, 그니까 맨날 저러고 호남자인 척한다고 내가 우고 안티를 안 할 수가 없어.
역시 뱀 같은 우고.
맨날 저렇게 지가 그냥 불을 그냥 부싯돌 마냥 그냥 칙 붙여놓고 이제 불 활활 타고 있으면은 그냥 멀찍이서 그냥 팔짱 딱 껴고, 아유 왜 그래도 그런 걸로 그런데 이러고 그냥 갑자기 호남자인 척 한다고요. 막 착한 척 한다고요. 진짜 우고 안티카페 만들 테니까 님들 다 가입하셈. 그렇게 하셈. 내가 우고 안티 팬클럽 회장임.